사랑합니다. 잇몸 미소가 빛나는 화미주 구서점 디자이너 채빈입니다. 한 해 한 해 트렌드가 변하고 있는데요. 지금 뷰티 트렌드는 점점 자연스러움을 추구를 하고 있어요. 옷이나 액세서리 같은 거는 과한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메이크업이나 헤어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꾸며놓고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근데 이렇게 예뻐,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셀프 스타일링은 자연스럽고 여성스러운 feminine 드라이입니다. 긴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 아이롱을 보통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런데 저희처럼 숙련된 미용사 같은 경우에는 원형 아이롱으로 빠르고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일반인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집에 하나씩은 있는 플랫 매직기로 하는 드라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구루뿌를 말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머리를 감고 바로 구루뿌를 대지 않으면 이렇게 죽은 상태로 말라버리잖아요. 그럼 나중에 아무리 볼륨을 살리려고 해도 예쁘게 안 살고 자꾸 죽거든요. 그래서 준비하기 전에 하나 이렇게 딱 대놓고 화장하고 준비하고 마지막에 머리 할 때 이렇게 쏙 빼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아있거든요. 훨씬 더 뿌리 볼륨을 예쁘게 살릴 수 있는 꿀팁입니다. 저는 레이어드 컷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층이 난 머리이기 때문에 밑에랑 위에랑 따로 들어갈 거거든요. 위에 부분을 일단 핀셋으로 집어넣고 밑에부터 들어갈게요. 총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 섹션을 나눠서 들어갈 거예요. 일단 적당량을 잡아놓고 이렇게 C컬을 3번 넣어줄 거거든요. 얼굴 안쪽으로 C컬 넣고 포인트는 식혀주는 거예요. 식혀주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얼굴 바깥으로 C컬 하고 식혀주고 얼굴 안쪽 방향으로 크게 C컬 이렇게 해서 식혀주고 큰 S컬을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단도 똑같이 그리고 릿지를 전체적으로 다 맞춰주시면 돼요. C컬 넣고 바깥으로 C컬하고 그리고 위에 단을 내려서 뿌리 볼륨을 살려줄게요. 볼륨은 90도로 위로 쭉 올리면 돼요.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뒤로 휘리릭 휘리릭 감으면 돼요. 앞머리도 이렇게 식혀주는 게 중요해요. 뚜껑 부분은 층이 난 부분이기 때문에 각도를 조금 들고 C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그리고 뚜껑머리는 바깥 방향 C컬을 잘 넣어줘야 전체적인 밸런스가 예쁘게 나와요.
전체적인 느낌이 이런 식으로 떨어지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 C컬 같은데 사실은 S컬이거든요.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거는 너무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면 안 되고 완전 확, 확, 확 이렇게 꺾어 주셔야 돼요. 극단적으로 샥, 샥. 그리고 이 밑에 부분 단은 어차피 위에 부분이 가려줄 거니까 이 끝에 C컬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컬을 중심으로 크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많이 볼륨을 안 살려도 돼요. 이쪽을 많이 살려놔서 이쪽까지 많이 살아버리면 너무 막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살짝만 펴는 느낌으로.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예쁘게 컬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여성스러운가요? <laughs> 마지막으로 에센스는 꼭 필수로 발라주세요. 요새 겨울이라서 모발이 많이 건조합니다. 끝에 위주로 발라주시고 남은 걸로 위에 부분 발라주시면 됩니다. 위에 부분부터 바르면 떡져 보일 수 있거든요. 짜잔! 드라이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심하죠. 제가 말씀드린 팁 외에 궁금하시거나 좀 안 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번 영상 때는 올려 묶은 똥머리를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사랑합니다.